Orbital strike incoming.
Say hello to democracy!
어허, 이거 하나 보급하려고 이렇게.
Sub-objective near your location.
엥. 왜 뒤에 돌이 사라졌잖아.
Eagle one returning to destroyer for resupply.
Get some! Get some!
야, 안 죽어, 안 죽어.
Y A
아, 이게 차저가 이렇게 많어.
Hive Guard full이어가지고 하필 이렇게 됐냐. 참. Charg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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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ve Guard Hive Guard Charger Hive Guard Charger Hive Guard. 미쳐버리겠네. 이게 rover가 쓰잘데기가 없네요. Charger Hive Guard Charger Hive Guard Brood Commander Brood Commander Charger Hive Guard.
Sending down equipment package. Firing orbital strike.
이게 rover가 이렇게 카운터를 맞아버리니까 답이 없어지네. 금광불괴. 그래서 저거 이제 딸깍만 하면 되겠죠? 딸깍 못하겠는데. <laughs> Charger Hive Guard Charger Hive Guard Charger Hive Guard Charger Hive Guard Hive Guard Charger Hive Guard Charger. 아이고 rover. <laughs> 그만 좀 때려, 그만 좀. 어? 동네 사람들 여기입니다. 여기 헬다이버가 있어요. 아유, Hive Guard 많은 거 봐라.
Firing orbital strike.
어떻게 어떻게 이러냐.
Sending down equipment
How'd you like the taste of freedom?
Hive Guard 열일곱 마리 잡았겠다. 어? 아, 이 rover 좋긴 한데 만능은 아니군요. 시간을 낭비해버렸어. 아, 뭐야 이 배치. 막차를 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Rover 여기서 안녕이다. <laughs> 아닌가? 아닌가? 하나 주워놓을까? 새 rover로 갈아탔습니다. 너무한 처사인 것 같으니까 더 너무해요. <laughs> 작업할 준비를 해야겠군요. 앉으면 가야 돼요. 앉으면. 나 <laughs> 체력 줄여놓고 뛰려 그랬는데 이거 왜 한방 나냐? <laughs> 극단적 선. 무수한 갈고리 <laughs> 지름길. 아, 저거 그냥 뛰어가면 되는 건데. 내 희귀 샘플 이십 개. 어? 아, 그냥 여기 내려가지고 우당탕탕 해버릴까? <laughs> 근데 이게 중기관총이 차저가 처리가 잘 안되니까 되게 애매하네요. 차저가 한둘이 나오는 게 아니라서 둥지를 깨버리고.
Delivering payload.
<laughs> 이런. 아니, <laughs> 오늘 왜 그러냐? 왜 이렇게, 어? 혼자 죽어. 이게 정면에서 사저를 빠르게 잡을 수 없는 게 되게 크네요. 어떻게 하면 근데 이거 비슷하긴 한데. 뭐냐고. <laughs> 아, 중기관총 대단히 힘드네. 아, <laughs> 씨. 아우, 씨. 아! <laughs> 아! 어떡하냐? 어? <laughs> 오. <laughs> 이상하네. 원래 마이너스와 마이너스를 섞으면 플러스가 돼야 되는데. <laughs> 아, 아. <laughs> Scavenger 이렇게 많이 오는데 너무나 무섭고. <laughs> Scavenger 학살주다. 하이. 아니 이거 뭐야 이게? 아니 씨 미친. <laughs> 도저히 잡을 수 있을 것 같다는 그 자신감이 안 듭니다. <laughs> 쟤네만, 쟤네만 하면 자원을 아끼지 마. 아고 종류 생각했어. <laughs> 좋았어. 정말 완벽했고. 아, 값졌다. 실패해도 됩니다. <laughs> 성불하겠습니다. 이 야포에는 훌륭한 샘플이 있기 때문에.
North, two hundred meters.
핵탄두냐? 어? 어! 제기랄 앞에 핵탄두가 올라갔네. <laughs> 자동 회피.
Dropping a pin, west, fifty meters.
페트롤, 페트롤 양 좀 보겠지. 역시 중기관총은 뭔가 좀 더 필요해 보이네요. 쉽지 않은 녀석이군요. 중기관총 거치포에 비해서 데미지가 너무 낮아서
Extraction complete. Pelican one.
중기관총이 쉽지 않은데? <laughs> 왜 그러냐면 중기관총이 핸들링이 엄청 안 좋잖아요. 핸들링이 엄청 안 좋다는 건 내가 쏜 곳이 확실하게 kill zone이 돼야 된다는 거거든요. 근데 확실하게 kill zone이 돼야 하는데 데미지가 너무 부족해요. 데미지가 딜리전스보다도 낮잖아요. 그러면 이제 헌터조차도 잘 안 죽는다는 거거든요. 그냥 데미지가 이백이면은 그냥 이렇게 한쪽에서부터 한쪽으로 쫙 긁었으면은 어느 정도 얼추 정리가 되는데, 근데 그렇게 돼, 이 데미지가 이백이 돼도 되게 좀 숙련자용 무기가 될 거예요. 왜냐면 그렇게 긁는다 한들 그 처리가 안 되는 애들이 있을 거기 때문에 그 내가 쏴야 하는 라인을 되게 잘 고르는 게 실력이 되겠죠. 그렇게 해서 <laughs> 쫙 쓸어가지고 그런 거라도 이제 신뢰성이 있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애매하다. 아니면 핸들링이라도 좋든가. 핸들링이 좋으면 이제 필요한 애한테 딱딱 쏘고 말면 되잖아요. 근데 그것도 아니고. 아니면 반동이 착하던가. 그러면 이제 적어도 이렇게 좀 약해도 새는 탄이 없을 테니까, 낭비되는 탄이 없을 테니까 칠십오 발 안에서 어떻게든 잘 뭘 할 수 있을 텐데 다 없어요. 관통력 말고 다 없어. 쉽지 않은 녀석이야.